선생님, 이름 윤정수, 1972년 2월 8일생.
네. 네.
자, 며칠 전에 혼인신고를 완료했습니다.
네네.
이분 결혼생활 잘 유지하고 살까요?
아이고, 답답해라. 왜 이렇게 답답하노? 결혼은 아직 안 하셨죠?
혼인신고는 완료했어요.
혼인신고만 완료했죠.
예.
조금 성급한 건 아닌가 싶어요.
<laughs>
이제 이걸 딱 보는데 어떤 그런 느낌이냐면, 놓치기 전에 빨리 어떻게든 해봐야 되겠다 싶은 그런 그 마음이 팍 올라오는 거야.
예. 예, 맞아, 맞아. 그렇게 그 마음으로 했대요. <laughs> 예.
이거 놓치면 이거 다시는 결혼 못 하겠는데 막 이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
예.
근데도 나름 궁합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서로 그냥 서로 알콩달콩 살면 되긴 돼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결혼해서 잘 사는 사람도 있지만 노력해서 잘 살아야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.
음. 그쵸.
그러니까 그렇게 가면 좋고.
이분은 노력해야지 잘 사는 사람이군요.
네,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왜냐면 지금은 막 좋아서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삶은 현실이기 때문에 살다 보면 어떤 그런 생각 차이나 개념 차이가 조금 아마 틀어질 겁니다.
<laughs> 그쵸.
그러니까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윤정수 씨, 일단 노력하세요. 뭐 늦은 결혼인 만큼 노력해야죠.
예, 많이 노력하시고 지금 이름 쓰는데 한숨이 나왔다는 거는 좀 뭔가가 또 있다는 얘기니까 예, 어쨌든 노력해서 잘 살아봅시다.
예. 뭐, 그 뭔가를 본인 스스로는 잘 알고 있겠죠. 답답하니까 한숨 쉰 것 테고.
네네.
자, 윤정수 씨 보시면 연락하고 오세요.
연락 주세요.
예, 그 답답함 해결해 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.